일곱, 여덟 배 더 좋게 나오는 결과를 보고 정말 예, 소름 끼치도록 놀랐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사실은 어, 이거 아끼고 공유하지 말아야겠다 생각을 하면서도 이제 주변에 제 바로 동기분이 계셨거든요.
아, 예,
저보다 나이가 한 열 살 정도 많으신 그분한테 바로 전화를 해서 제가 이런 이런 일이 있었는데 요 템플릿 쓰니까 효과가 너무 강력했다.
예, 예,
똑같이 해보셔라고 알려드렸더니 그분도 하시고 다음날 똑같은 결과가 나왔다는 게 정말 놀라웠습니다.
예. 오, <laughs>
예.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네, 마케터 겸 퍼널 제작자 남기태라고 합니다.
혹시 남기태 대표님, 음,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원래 이제 오래전에 사실 이제 개인적으로 요- 장사를 하면서 이제 전단지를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붙이면서 사실 마케팅의 재미를 느끼게 되었고요.
네, 네. 음,
이제 무언가 제가 그런 홍보 활동을 함으로 해서 이제 매출이 일어나고 전화가 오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재밌고 흥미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예, 네, 예,
그러던 와중에 우연치 않게 온라인에 광고를 제가 몇 개 올렸던 게 굉장히 좋은 성과로 와서 이제 그때는 사실 온라인 마케팅이라는 용어 자체도 몰랐어요.
네, 음,
그래서 저는 제, 제가 표현하기를 온라인에 전단지를 뿌린다라고 이렇게 막 표현을 했었거든요.
예,
그래서 직접적으로 제가 뭐 오프라인에서 전단지를 뿌리게 되면 천장을 뿌리는데 아무리 쉬지 않고 뿌려도 뭐 네 시간, 다섯 시간이 걸렸었는데 온라인에서는 조회수 천 건을 올리는데 뭐 정말 오 분 안에도 가능하고 또 더 많게는 예, 만 건, 십만 건도 올리는데 뭐 짧은 시간에 가능하다는 것을 알고 그래서 마케팅을 이렇게 시작하게 입문하게 됐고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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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음,
그러는 과정에 있어서 점점 효율이 좋은 마케팅 방식을 배우고 찾다가 보니까 이렇게 뭐 퍼널 마케팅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아, 처음에 어떤 일 하셨어요? 남기태 대표님?
예, 처음에 그 요식, 어, 뭐 치킨, 족발, 야, 야식 뭐, 네, 요런 걸로 이제 뭐 책자 광고라든가 뭐 전단지 광고 여러 가지 이런 걸로 이제 시작을 했었습니다.
예. 그때 당시에 매출이라든가 여쭤봐도 돼요?
닭, 제가 이제 파는 메뉴 중에 하나가 닭발 메뉴가 있었는데 지금 그때는 뭐 배달 대행료 이런 게 없었으니까 이제 음식값만 막 배달하는데 닭, 그 닭발이 만 원이었었거든요.
예, 예, 예,
음. 그렇게 저렴할 때인데 하루 매출이 백만 원은 넘었었어요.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제가 그 적은 매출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제가 가져가는 돈은 거의 없었습니다.
예. 아, 왜요?
네. 어, 사실 그때 너무 경험도 없는 상태에서 저는 그냥 매출만 늘리면 당연히 수입이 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장사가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음, 예,
매출이 늘면 늘수록 인건비도 나가고 광고비도 또 더 많이 증액해야 되고 여러 가지 그런 상황들의 경험이 너무 부족해서 갖고 그냥 다음 달이면 수익이 나겠지, 다음 달이면 나겠지 이런 스스로 희망 고문을 하면서 삼 년을 버텼는데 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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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뭐 사실 가져가는 돈이 거의 없었습니다. 사실 뭐 휴대폰이 정지당한 적도 있었고요.
음,
그 정도로 예, 힘들게 예, 힘든 과정을 거쳐서 폐업을 하고 이제 뭐 경제적으로나 여러 가지로 힘들어서 좀 몇 개월 쉬, 쉬다가 어 제가 이제 어떤 이런 영업 활동을 해서 판매하는 거에 적성이 맞고 소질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으- 어, 음식점을 하면서 알게 된 음식 유통업 사장님의 좀 그런 재료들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홍보해서 판매하겠다 해서 이제 시작을 했고요.
음. 아, 고생 많이 하셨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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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처음에는 이제 오프라인 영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음, 우편으로 이제 네이버 같은 곳에서 이제 주소 같은 거를 이렇게 다운 받아서 이렇게 대량으로 우편을 발송을 하기도 하고 직접 찾아가서 영업을 하기도 했는데요.
네, 네,
이제 실제로 또 한계가 있더라고요. 네, 오프라인 영업이 예, 한계가 있어서 한계 부딪히던 중에 이제 온라인에 광고를 한번 인터넷에 올려보면 어떨까라는 이제 작은 생각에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그렇게 올려서 이제 효과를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네, 예,
그래서 예, 판매도 되고 이러면서 근데 문제는 부가가치가 너무 낮았어요.
예,
그 식당 어떤 예, 그런 재료 이런 것들이 너무 낮아서 많이 팔아도 크게 재미가 없어서 그렇게 찾던 와중에 온라인에 이제 부가가치가 높은 상품들이 있다는 것을 또 알게 됐어요.
음, 네, 네,
그때 뭐 사실 대단한 건 아닌데 그때 당시에 이제 뭐 온라인 채팅 사이트라든가 아니면은 뭐 각 뭐 다양한 쇼핑몰들 그런 쇼핑몰들이나 여러 여러 군데에서 그 제휴 마케팅, 지금의 제휴 마케팅이죠.
네, 네, 음, 예,
그래서 어떤 고유의 링크, 링크를 저한테 줘서 제가 그걸로 유저를 유입시키면 그- 거기서 이- 일어나는 결제에 대해서 일, 일정 금액을 주, 주는 이런 시스템이 있다는 걸 알게 돼서 이제 그쪽으로 갈아타게 됩니다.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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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홍보를 시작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사실 운, 시기적으로나 여러 가지 운이 좋았던 게 경쟁자가 없, 없었기 때문에 뭐 블로그에 글을 올려도 그냥 바로 상위 노출이 잘 되고 또 뭐 카페에 올려도 잘 노출이 되고 또 지금의 스폰서 링크죠.
그렇죠. 예, 예, 네,
그때는 오버추어라는 상품이 있었는데요.
네, 예,
아예 그걸 사용하는 사람들이 거의 전무할 정도였어요. 그래서 제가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순위를 다 도배해버리고 저렴한 가격에 그러면서 예, 좀 수익이 잘 이렇게 나기 시작했었습니다.
음, 예, 음,
그 뒤로 더 제가 발전하고 공부를 했어야 되는데 잘 못하고 좀 나태하게 또 생활을 하다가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제가 이제 아, 마케팅의 이제 트렌드가 너무 급격하게 바뀌고 방식들도 바뀌고 아, 이런 거를 잘 이제 읽고 배워야겠다라는 생각을 어느 순간 하게 됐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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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서 이제 공- 어떤 이제 강의를 유- 유료 강의, 무료 강의를 듣다가 퍼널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예,
근데
예,
어, 정말 제가 지금까지 그냥 단순하게 노출 위주의 광고를 하다가 퍼널이라는 걸 처음 듣고 봤을 때 정말 신선한 충격이었고, 그리고 제가 스스로 그 마케팅에 어떻게 보면 소비자로서 이렇게 빨려 들어가서 그 강의를 제가 한 이, 삼 개월 만에 한 오백만 원 정도 결제를 했더라고요.
예, 음, 예, 예,
나중에 보니까. 그래서 아, 아, 나도 어떤 그래도 이런 마케팅에 대해서 알고 좀 안 당하려고 하는데도 이렇게 빨려 들어가서 내가 이렇게 결제를 하는 거 보고 아, 이게 진짜 마케팅이구나, 이걸 배워야겠다 라는 생각에서 그때부터 이제 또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 예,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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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배운 지 얼마 안 됐는데 엄청난 성과가 났지 않았나요?
처음에 아, 이거 퍼널이 괜찮구나라고 생각을 했지만 실제로 광고를 집행하는 거는 제 돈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과감하게 하지 못했어요.
예, 예, 그렇죠.
사실 좀 겁이 났었어요. 이거 정말 과연 진짜, 진짜 될까?
예,
라는, 내가 이렇게 돈을 쓴 것처럼 사람들이 돈을 써줄까라는 걱정에 광고비를 처음에는 소극적으로 쓰게 됐었습니다.
예, 예.
아마 근데
얼마 정도요? 처음에?
어, 하루에 뭐 삼만 원, 오만 원 정도, 네.
예, 예,
이렇게 써서 대부분 비슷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좀 더뎠는데 어느 정도 한 삼 개월 정도 지나니까 쓴 금액에 비해서 어, 과-, 많이 이렇게 수익으로 돌아오는 걸 보고 그때부터 이제 과감하게 뭐 하루에 몇십만 원씩도 쓰고 뭐 이렇게 하게 됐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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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한 육 개월 정도 뒤에 한 천만 원 정도의 수수료로 돌아왔고요.
음, 예. 천만 원이라는 거는 한 달에 천만 원인가요? 어떻게 됩니까?
네, 네, 네. 한 달에 천만 원.
어,
물론 이제 거기서 광고비를 재야 되는데 그때 당시에 뭐 광고비 뭐 삼백만 원 정도 뭐 고 이상 고 이하 이렇게 왔다 갔다 썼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아, 그래서 요거는 확실히 된다.
음,
더 과감하게 투자를 하자.
예,
그래서 또 예, 광고비를 뭐 이제 증액을 해서 쓰다가 또 효율이 좀 안 나오면 다시 줄이기도 하고 했는데 결론적으로 그렇게 해서 천만 원이 되고 어, 제가 두 달, 세 달 그 정도 뒤에 팔천만 원이 넘는 수수료를 받게 됩니다.
음, 예, 예, 예.
받게 되고요.
한 달에?
네, 한 달에 그렇게 받게 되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어, 그때는 굉장히 광고 효율이 잘 나올 때여갖고요.
우와, 예,
제가 광고비 플러스 또 어떤 퍼널에서 그 고객을 육성하기 위해서 문자를 보내는데 그 문자 비용을 포함해도 천삼백오십만 원밖에 지출을 안 했는데 그 금액이 들어오게 돼서 굉장히 높은 순수익을 예, 가져가게 되, 되었습니다.
예, 어, 예,
깜짝 놀랐고요. 아, 정말 이 퍼널의 힘이 대단하구나도 느끼고 또, 아, 처음부터 내가 과감하게 더 좀 더 광고를 했으면 더 빠른 이런 고수익이 났을 수도 있겠다라는 약간의 후회도 됐고요.
예, 예, 네.
그래서 했습니다.
지금도 퍼널을 열심히 만들고 계시잖아요. 예전에는 다른 사람이 만들어준 퍼널 가지고 광고를 해가지고 수익을 냈는데, 어, 지금은 본인이 직접 퍼널을 설계하고 디자인하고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예, 어때요? 해보니까?
네. 저도 이제 다- 다른 분이 만든 퍼널을 가지고 이렇게 광고를 하다 보니까 아, 이 퍼널을 내가 직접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라는 욕심이 굉장히 들었고요.
예,
그래서 어, 퍼널을 제작하는 또 과정을 따로 별도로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공부를 해서 직접 만들어 보니까 어, 이, 이 시스템은, 퍼널은 굉장히 정교하다, 정교한 시스템이고, 그리고 마케터가 믿고 이렇게 저처럼 광고를 했을 때 수익이 날 수밖에 없, 없다.
그렇죠. 음. 예.
예. 이거는 반드시 우리나라의 이제 마케팅은 앞으로는 차후에 퍼널 마케팅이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 차지할 것 같다.
예. 음.
그 전에 어, 내가 한자 어떤 선점을 해서 어, 이런 퍼널 마케팅 발전하는데 또 일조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일단은 사실 뭐 쉽진 않습니다.
네. 네. 음.
쉽진 않은데 어려운 과정인데, 예, 열심히 지금 또, 예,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남기태 대표님은 일단 퍼널을 통해서 성과를 내셨기 때문에 대단한 건데 어떻게 해서 성과를 낸 거예요?
어, 일단은 제가 이제 장점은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그 이제 과거에 제가 어떤 노출 마케팅을 하면서 많은 비용, 비용 싸움이잖아요.
네.
사실은 노출 마케팅에서 이제 비용 싸움을 해봤기 때문에 어떤 이제 내가 제가 믿었을 때 그 광고비 지출하는 걸 다른, 다른 사람, 다른 분들보다는 좀 과감하게 지출할 수 있었던 그 부분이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예. 네. 음.
네.
본격적으로 광고에 대해서는 언제부터 배우신 거예요?
어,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광고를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시-, 하고 이제 다시 공부를 시작한 게, 체계적으로 시작한 게 이 년 전입니다.
이 년 전에요. 자, 이렇게 마케팅을 하면 반드시 <laughs> 실패한다.
어, 이 마케팅은 굉장히 멘탈이 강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예.
저도 지금 어느 정도 훈련이 돼 있는 상태인데도 가끔 잘 나오던 광고 효율이 어느 날 갑자기 안 나오게 되면 굉장히 멘탈이 흔들리고, 아, 이거 계속 해도 되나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예. 네. 그렇죠.
근데 그게 꼭 하루에 끝나는 게 아니고 또 장기화될 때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어, 일이 일, 일비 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예. 음.
제가 이제 지금 최근에 이렇게 새로 오셔서 공부하시는 분들을 봤을 때, 어, 안 되시는 분들은 좀 빨리 포기하시는 경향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살아남으시는 분들은 이제 그런 힘든 역-, 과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계속 문제점을 찾고 해결책을 찾아서 버티시는 분들이 결국에는 꼭 그 성공을 하시더라고요.
예. 음. 예. 예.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남기태 대표님, 저 언제 만났죠?
제가 이제 마케팅을 공부하고 있는 회사, 또 제가 뭐 마케터로 몸담고 있는 회사에서, 리드젠이라는 회사에서 이제 외부 그 강사분을 초청해서 강의를, 유튜브 강의를 듣는데 아마 그분도 지금 민진홍 소장님의 제자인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제자분께서 강의를 하시니까 중간에 도와주시러 잠시 이제 특별 게스트로 오셔서, 예, 강의를 해주셔서 그때, 예, 처음 뵙게, 뵙게 됐습니다.
네. 예. 음. 아, 아. 네, 기억나요. 예. 음. 그때 제가 템플릿인가 강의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광고 템플릿.
네, 맞습니다. 아, 사실은 그때 원래 이제 강의를 해주러 오셨던 분한테는 죄송하지만 그분의 강의는 잘 기억이 안 나고요.
민진홍 선생님이 짧게 해주신 그 이삼십 분이 너무 임팩트가 있어서 제가 바로 이제 받아 적고, 어, 그때도 사실은 제 광고 성과가 나쁘다고는 생각을 안 했었는데 그날 바로 예, 실행에 옮겨서 적용을 했는데 정말 다음날 깜짝 놀랐던 게 어, 잘 나오고 있던 성과에서 오히려 더 한 일곱, 여덟 배 더 좋게 나오는 결과를 보고 정말 예, 소름 끼치도록 놀랐습니다.
예. 음. 예. 예. 음. 네.
그래서 아, 예, 광고는 감으로 하는 게 아니구나라는 걸 느꼈고 이런 템플릿이 굉장히 강력하다라는 거를 처음 알았습니다.
아. 예.
처음 알아서 또 재미있는 거는 제가 이제 사실은 어, 이거 아끼고 공유하지 말아야겠다 생각을 하면서도 이제 주변에 제 바로 동기분이 계셨거든요.
네. 예.
저보다 나이가 한 열 살 정도 많으신 그분한테 바로 전화를 해서 제가 이런 이런 일이 있었는데 요 템플릿 쓰니까 효과가 너무 강력했다.
예, 예.
똑같이 해보셔라고 알려드렸더니 그분도 하시고 다음날 똑같은 결과가 나왔다는 게 정말 놀라웠습니다.
예. 오. <laughs> 예.
예. 그래서 아직도 그분께서 어, 지난, 지난달에 그 회사에서 연말 행사가 있어서 상을 받으셨는데 그 카톡으로 수상 소감을 제 덕분이라고 말씀을 해주실 정도로 예, 그 강렬하게 그걸 기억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음.
예, 저도 마찬가지.
멋지네요.
네.
예. 남기태 대표님, 마케팅 공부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적 있어요?
어, 네, 사실 힘들었던 적이 많은데요.
음.
나름대로 성격이 긍정, 긍정적이라 그런지 또 이렇게 또 물어보시면 생각이 또 머릿속에 안 떠오르더라고요.
음.
그냥 힘들으면 바로, 아, 또 이- 다음날 되면 잊고 있고 이러는 스타일이라.
<laughs>
근데, 음, 어떤 열심히 정말 소재를 만들고 열심히 광고 어떤 비용을 많이 태워서 이렇게 라이브 했는데 그런 것들이 기대보다 또 성과가 안 나올 때, 또 나오면 또 어떤 그런 또 성취감이 있지만 안 나올 때가 또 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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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것들이 또 장기화될 때, 아, 정말 이 길이 또 맞나, 내 길이.
네. 그렇죠.
그래서 계속 해야 되나라고 이런 또 자괴감이 들기 때도 가끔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럴 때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음. 남기태 대표님은 앞으로 꿈이 뭐예요?
어, 네, 저는 이제 사실 이 자동화 마케팅에 굉장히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그, 그러, 그래서 또 이 퍼널 마케팅을 배우고 있는 것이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어, 최소한의 직원 인력으로 또 저도 노동력을 최소화하면서 이 퍼널을 완벽한 자동화로 잘 만들어서 이제 자동화 시스템을 만들고 싶습니다.
예. 음. 예.
그리고 자동화 수익을 만들어서 예, 일하지 않고 돈 버는 그런 어떤 성공적인 사례가 돼서 또 저와 똑같은 사람들을 이렇게 많이 복제해서 만들어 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음. 음. 예. 음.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어, 퍼널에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 어, 어드바이스 해주실 수 있어요?
네네. 네네. 일단 제가 이제 저도 공부를 많이 지금 하고 있는데요. 이 퍼널이 너무 깊이 있는 학문이라.
예.
근데 제가 이제 듣기로 뭐 마케팅 선진국에서는 이미 많이 일반화가 된 마케팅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만 이제 이제 막 시작 단계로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앞으로는 이제 우리나라도 외국처럼 이 퍼널 마케팅이 어느, 언젠가는 일반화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전에 그때를 시작한다고 하면 또 이 선점을 놓칠 수가 있으니까 지금 마케팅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 퍼널 마케팅을 꼭 배우셔서 선점하셔서 예, 자동화 마케팅, 이 자동화 수익을 만드는데 예, 이렇게 노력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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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자, 남기태 대표님, 앞으로 이 영상을 통해서 어떤 거를 보여드릴 생각이세요? 예.
어, 일단 어, 저 스스로 어떤 또 이렇게 성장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고 싶고요. 그 과정을 좀 이렇게 상세하게 어떠 어떻게 제가 이렇게 해서 또 템플릿을 써서 광고를 실제로 제가 돌려서 이렇게 결, 결과들 나오는 것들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성장하는 과정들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예. 예. 예.
그래서 누구나 이렇게 따라하실 수 있게끔 용기도 드리고요.
음. 예.
예, 동기부여도 해드리고 싶습니다.
예. 음, 멋지네요. 음. 자, 마케팅을 배우는 이유가 뭐예요? 목표, 목적.
목, 목적. 일단은 제 적성에 너무 잘 맞고요. 너무 재밌습니다.
예.
좋은 결과가 됐던 안 좋은 결과가 됐던 제가 오늘 한 거에 대한 그런 어떤 결과치들이 빨리빨리 나온다는 거.
예.
그런 거에서 오는 뭐 성취감이나 재미들이 굉장히 있고요.
예.
그리고 시간이 자유롭다는 거.
음.
예, 뭐 어떤 가족을 위해서 뭐 부모님이라든가 아니면 뭐 저 자식을 위해서 갑자기 뭐 시간을 제가 맘대로 빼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그런 메리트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예. 남기태 대표님이 어, 다른 사람에 비해서 굉장히 열심히 하거든요. 하루에 마케팅 어느 정도로 열심히 공부하세요?
아, 사실 이제 시간으로 하면 뭐 거의 자는 시간 빼고 제가 마케팅을 하고 있고요.
<laughs>
예, 뭐 밤, 밤 열 시, 뭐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에 들어가는 건 기본이고 또 아침에 뭐 여섯 시쯤에 일어나서 바로 예, 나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요즘에는 뭐 주말도 없이 하고 있고요.
예.
그런데 이제 그런데도 시간이 부족하더라고요, 요즘에는.
그렇죠.
그래서 요즘에 드는 생각은 예, 또 어쨌든 오래 일하는 건 오래 일하지만 그 시간 안에서 좀 더 더 효율적으로 일하자, 더 집중해서 일하자.
음. 예.
그래서 그 더 집중을 좀 집중도를 높이려고 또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 이십사 시간을 뭐 사십팔 시간으로 늘릴 수는 없으니까 더 집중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음. 지금 함께 마케팅을 함께 연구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어, 사실 저는 항상 놀랍고요. 그분들을 뵐 때마다 제가 이제 뭐 혼자 생각하고 혼잣말이지만 아, 항상 시간이 없어 부족해라고 이렇게 투덜대다가도 그분들을 보면 다시 또, 어, 제 스스로 부끄러워지고 예, 경각심을 갖고 그런 예, 어떤 러닝메이트 같은 존재가 되더라고요.
예. 음.
그래서 예, 항상 보, 배우고 있습니다. 제 채- 항상 저를 채찍질 이렇게 하게 되고 그분들을 보면서 네,
<laughs> 예. 환경이 누구와 함께 연구하느냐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네, 네, 네.
예. 남기태 대표님도 굉장히 뛰어나신 분인데 그 정도로 뛰어나신 분들도 몇 분 더 계시기 때문에 어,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동료, 예, 일 듯 싶네요.
네.
네. 자, 어, 나 이거 처음으로 한번 물어보여요. 남기태 대표가 보는 민진홍 소장은 어떤 사람이에요?
그냥 뭐 짧게 표현, 마케팅의 신이다 라고 <laughs> 표현하고 싶습니다. 예, 너무 예, 그 선진국의 그런 어떤 마케팅을 선진하는 마케팅을 또 우리나라 실정에 또 맞게 또 잘 이렇게 만들어서 또 잘 적용할 수 있게끔 다 템플릿 하셔서 이렇게 전달해 주셔서 너무 감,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네, 어쨌든 우- 우리나라에서 마케팅 관련해서 유일무이하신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똑같은 캐릭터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아유. <laughs> 극찬을 해주셔가지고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하여튼요, 우리가 이 영상을 통해서 지금 퍼널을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라든가 또 마케팅에 관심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전해주고, 어, 그 다음에 남기태 대표님이 이렇게 성과를 내는 거를 실시간으로 한번 보여주고 싶어요.
네, 네,
예.
네, 네, 네. 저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한번 같이 화이팅 합시다. 자, 남기태 대표님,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